오늘은 저희 가족에 대해서 이제 이야기인데, 저희 어머니는 본인 얘기하는 거 별로 안 좋아하죠. 누구나 본인 이야기하는 건 별로 안 좋아하는데, 그냥 기록이니까, 그죠? 또 돌아가시면, 그래서 이런 말 한 것도 기억도 안 날 터고, 또, 그래서 추억이 남기도 하고, 또 이 방송을 보고 제가 또 울 수도 있겠죠. 먼 미래에는 어떤 일이 일어날 수 있을지 모르니까. 일단 저희 어머니는 외향적이에요. 저도 마찬가지고 외향적이라는 스타일은 이제 겉은 굉장히 딱딱하고 그런데 안은 너무 부드러워서 이제 우유 같은 거죠. 우유같이 너무 연약하고 겉에는 딱딱한 그냥 치즈 같은 딱딱한, 아니면 그것도 말랑말랑하긴 하지만 아무튼 그 꽃게의 갑옷같이 이렇게 딱딱한 거죠. 근데 문제가 저희 어머니랑 제 동생이랑 외향적인 스타일이고 굉장히 이제 완벽주의적인 그런 이 사각틀 안에서 이제 모든 걸 이제 딱 맞추고 이제 그 안에서 해결을 하려고 하는 스타일이에요. 누구나 그런 스타일 많잖아요. 그렇죠? 다 대부분 그러기도 하고 그런데 일단은 그런 스타일인데 문제는 이 사각틀이 유지가 안 될 수도 있잖아요. 근데 이제 이거에 이제 집중하다 보니까 아내가 곪아 터지는 거죠. 그래서 다른 사람한테는 굉장히 이제 최대한 잘 하려고 하는데 이제 집안에서 컨트롤이 안 되는 거예요. 그래서 집이 굉장히 이제 쓰레기장 같이 살고 있어요. 그래서 그게 좀 문제네요. 뭐 버리지를 못해요. 그게 편집증이라는 무슨 저장장애라고 하거든요. 그래서 물건을 버리지 못하고 계속 저장하고 있어요. 그래서 그런 외상 스트레스죠. 스트레스 같은 것, 뭐 결혼 문제라든지 과거 실패 문제 그런 걸 쌓이고 쌓이니까 계속 이제 내가 없어지면, 이런 물건들이 없어지면 이제 굉장히 이제 불안하시는 그런 느낌을 가지시나 봐요. 그래서 버리지 못하니까 계속 치운다고 하는데 집에 이제 물건이 계속 쌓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어, 치운다고 해도 버리지 못하게 하니까 치울 수가 없고, 치워봤자 이 물건을 여기서 옮기면 똑같이 물건이 존재하는 거잖아요. 그렇죠? 그래서 이제 계속 쓰레기 쌓이고 계속 있고 그러네요. 저도 스타일이 버린 스타일이 아니라 어질러 놓은 그 상태, 그냥 그런 상태로 사는 스타일이라서 개판은 운전이에요. 그래서 좀 그걸 얘기하고 싶었네요. 그래서 이제 좀 뭐랄까 그렇게 지옥같이 살아가는 거죠. 어떻게 보면. 어떻게 보면 굉장히 이제 세상에 이런 일이 나와서 아, 이런 가정을 이렇게 힘들게 살아갑니다. 뭐 그렇게 하고 시궁창 같은 데서 막 살고 그러잖아요. 근데 저희 집이 지금 그런 상태이긴 한데 그냥 열심히 살아가네요. 외향적인 성격을 갖고 사람한테 보이는 거를 이제 많이 추구하고 그런 사람이 많이 망가져서 어떻게 보면 살아가는 거죠. 엘리트로 살면 교수 박사님 소리 듣고 이제 그렇죠. 그런 사람인 거예요. 알기 쉽게. 근데 이제 환경이 그렇게 되지 못하다 보니까 그죠? 깨진 유리처럼, 깨진 유리 파편처럼 굉장히 아름다운 그림인데 이제 그게 깨져버린 거죠. 그래서 엉망이 돼버린 그 상태로 이제 살아가니까 뭐 찔리고 피고 나고 또 더 깨지고 망가지고 그런 거죠. 뭐 그렇다고 해서 누가 못났다고 누가 잘못이다고 누가 못나서 그렇다고 그런 게 아니라 그렇게 살아가는 거죠. 저도 마찬가지고 저희 어머니도 마찬가지고 모든 사람들이 다 환경에 민감하잖아요. 그렇죠? 잘 된 사람도 있고 못 된 사람도 있으니까 아, 그런지 몰랐다. 그렇게 힘들게 사냐, 왜 사냐, 별 얘기 다 할 텐데 슬프다, 안 됐다, 그런 얘기 할 수 있는데 다 그렇게 사는 거죠. 그래서 이런저런 사는 이야기 해봤네요. 그래서 굉장히 힘드세요. 저도 마찬가지고 좀 환경이 좋지 못하다 보니까 이제 좀 저 어머니가 이제 버릴 거는 버리고 이제 사시면 좋은데 그렇게 못하네요. 나이를 먹으면 그런 병이 생긴다니까. 이제 점점 좋아지겠죠. 어쩔 수가 없어요. 병은 그 병을 이제 치료하거나 평생 안고 가거나 둘 중에 하나죠. 저희 어머니는 평생 그렇게 사셨어요. 어릴 때부터 집이 쓰레기장이었어요. 어릴 때부터. 저보고 어질렀다고 하는데 저희 어머니는 잘 치우지를 못해요. 어릴 때부터 제가 치웠지. 뭐 저보고 이제 쓰레기 막 어질러 놓고 그랬다고 하는데 본인은 그렇게 하지 못해서 물건을 여기다 놓으면 여기다 항상 놔야 되는데 여기다 놓고 여기다 놓고 저희 집 스타일이 그래서 그러네요. 잘하는 사람이 있으면 또 못하는 사람이 있고 그런 거죠. 환경도 그렇고, 그렇죠? 어질러 놓은 사람이 있으면 또 치우는 사람이 있고 그런 건데 뭐 이해를 못하면 또 환자 취급하고 나쁜 사람이다, 그렇죠? 아니다, 사람 아니다, 뭐 그럴 수도 있고 그렇죠. 그래서 사는 이야기 해봤네요. 그래서 앞으로는 어떻게 될지 모르겠어요. 치매가 또 오셔서 치매까지 오시면 더 심각해질 텐데 그것도 걱정이고, 잘 치우지 못하니까 그것도 걱정이고, 그러네요. 이제 점차 이제 안 치우다 보면 제가 이제 버리기 시작하고 그러면 이제 그때 가서 치워질지도 모르겠죠. 어떻게 될지 모르지만 다 살아가는 과정 같아요. 어쩔 수 없죠. 그렇죠? 아무튼 여러분도 이제 부모님 항상 꾸중하지 말고 부족한 면이 있더라도 잘 대해드리고 그러세요. 감사합니다.